우리도 먹방 할 수 있어? <laughs> 이런 느낌이 처음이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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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딱 우리 내 스타일, 제 스타일이요.
네, 저도 제 스타일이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가나에서 온 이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에 온 지 벌써 5개월, 아니 5개월 아닌데 지금은 6개월입니다. 그 생활을 아직 적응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가나에서 온 이스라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보시다시피 우리는 쌍둥이입니다.
예, 가나 쌍둥이 삼겹살.
네, 삼겹살!
<laughs>
<laughs> 네, 비빔밥.
비빔밥 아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삼겹살하고 김치찌개 진짜 좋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비빔밥 아주 좋아해요.
네네네. 순대 아까 먹고 싶어요.
네, 순대?
왜냐면 사람들이 막 없다고 해서 가지고 먹고 싶어요.
네.
한번.
저는 짜장면, 네, 짜장면 먹고 싶습니다.
저는 순대?
장장면, 네, 장장면 먹고 싶어요.
네. 네.
짬뽕 먹어봤어요?
짬뽕?
짬뽕 아니요?
아니, 짬뽕?
짬뽕가 뭐예요?
짬뽕?
짬뽕? 몰라요. 그건 뭐예요?
예, 그거 뭐예요?
들어본 적이 없어요.
트레
처음 들었는 거.
탕수육은요?
탕수육?
탕수육.
탕수육 아니요?
탕수육.
몰라요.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laughs>
짜장면을 어디서 팔아요?
자장면? 중국집 아니에요? 짬뽕은 라면 같은 거예요? 약간 라면 비슷해요?
맞아요.
네, 그래서 다 같이 비슷한 맛이 있어요?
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해왔어요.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서 오늘 짜장면, 짬뽕, 탕수육을 먹어볼 거예요.
우와.
아, 자, 그러면 기대하겠습니다.
오, 그래요? 와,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짬뽕은 모르겠어요.
장군은 모르겠어요.
짜장면은 그냥 짜장면 맛이에요.
장장면은
탕수 모르겠어요.
탕수육 모르겠어요.
네. 탕수는 아마도
탕수는 이름을 들어보니까 아마 매운 거.
매운 것 같아요. 사실은 그 자장면은 뷔페에서 조금만 먹었는데 약간 제대로 먹지 않습니다.
네. 네. 근데 그때는 배불렀어요.
네.
그래서 그냥 조금 먹었는데, 근데 오늘 제대로 먹으면, 예, 좀 기대하겠습니다.
조금만 먹었는데 그냥 맛은 몰라요. 영화에서 많이 봤는데 이렇게 <laughs> 먹방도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야, 여러분 기대하겠습니다.
오, <laughs> 대박!
장장면 나왔습니다. 와, 세상에.
이거 뭐예요?
짬뽕? 네, 짬뽕이에요.
먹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았어요?
말했잖아요. 이거 근데 그냥 축축했어요.
축축했어요?
예, 축축했어요.
아마도 뚫으면 죽는다.
<laughs> 동생 잘 챙겨야 돼요.
아니요. 우와, 이렇게 생겼어요?
와, 세상에.
헐, 대박.
대박.
이거 뭐예요? 아니야, 이거 칩스 아니에요?
이거
탕수육이라는 거예요.
탕수?
탕수육.
아, 고기예요?
탕수육, 탕수육.
고기 이렇게 생겼어요?
우와,
돼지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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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
오, 아, 맛있어
헐, 이거 뭐예요?
그거는 짬뽕이라는 거거든요.
보입니다. 와, 짬뽕?
짬뽕? 오, 이거 처음 보는 거예요. 그 한식 우리에게 너무 비싸라서 <laughs> 약간 별로 먹어요. 맛있는 한식은 우리 앞에 있어서 너무 기대하고 <laughs> 감사하고 <laughs> 네.
네. 마음에 들어요.
예, 지금 너무너무 기대하겠습니다.
네.
우와, 헐. 대박.
조심해요.
이렇게 <laughs> 짜장면 먹는 거 이런 스타일 진짜 처음이야.
네, 저도요. <laughs>
<laughs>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아, 너 우는 거예요?
<laughs> 너무 행복해요. 먼저 짜장면 먹겠습니다.
네, 여러분 보시죠?
<laughs> 아, 사실은 <laughs> 그 꿈인 것 같아요.
짜장면이에요. 그래서
이거 <laughs> 다 먹으면서 너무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우와. 헐. 우와, 세상에. 세상에. 우와. 아, 맛있어 보입니다. 네, 당연히죠. 부드러워요.
이야, 맛있어 보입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 <laughs> 먹방. <laughs> 아니요, 우리도 먹방 할 수 있어?
빵 너무 좋아요.
<laughs> 뱀 있는 것 같아요.
네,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요? 와, 아, 너무 좋아요.
와, 여러분. <laughs>
와, 딱 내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옛날에 말했잖아요. 한국에서 우리에게 맛없는 음식 없어요.
네, <clears throat>
지금까지. 아, 이거 먹어보니까 <laughs> 딱 제 스타일이에요.
네, 저도 제 스타일이에요.
네.
와, 네.
약간 맵지 않고 너무 부드럽고 다무지.
너무
우와.
이거.
한식 최고! 진짜 최고! 여기 이거 소스 아니야.
뭐야? 뭐야?
와, 여러분, 짜장면 짱이에요. 저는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짜장면은 너무, 너무너무 좋아요.
아니야, 거짓말 아닌데요.
<laughs>
우리는 왜 거짓말해야 돼요? 아니, 뭐 진짜 맛있어요.
거짓말 안 돼요.
네, 미끄러워요.
예, 아니 미끄러워 아니고 그냥 드렸어요. 부드러워요. 네, 여러분 부드러워요. 너무
아니, 미끄럽고 부드러워요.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예, 이거
너무 부드러워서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네.
여러분 보세요. 이거 부드럽고 저는 라면 먹는 편이에요. 근데 이거 먹어보니까 보면은 라면 비슷하는데 느낌이 달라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한국 음식은 왜 이렇게 맛있어요? 여러분, 제가 한국에 와 보니까 네, 한국
<laughs> 너무 행복해요. <laughs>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진짜 행복해요. <laughs>
기운이 너무 좋아요.
와,
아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제 이 짜장면 먹어보니까 네, 방금 스트레스 풀었어요.
스트레스 풀었어요.
짬뽕 여러분 보시죠? <laughs> 네, 매운 거 생겼어요.
예, 매운 것 같아요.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네, 벌써 축축했어요. 아, 매워요. 맞아요. 매운데 맛있어요. 와.
네, 벌써 축축했어요. 맵지만 맛있어요. 우와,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거 처음 먹는 거예요. 먹어본 적이 없어요. 예.
홍합이라고 해요. 홍합.
홍합?
우와.
예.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좀 고기 오뎅 좀 야 비슷해요. 오뎅.
한국은 라면 느낌이 네, 매우니까 왜요?
아니야, 틀렸어. 아니야, 틀렸어 진짜. 이거 보통 라면 아니야. 보통 라면보다 진짜 커요.
아니요. 아니, 맛은 보통 라면 스타일이에요.
그 짜장면은 짜요. 좀 짜요. 짜장면은 맵지 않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엄청 좋아요. 이거 먹어보니까 매워요. 그리고 맛있어요. 매웠는데 맛있어요.
네, 짜장면은 너무 매워요. 네.
짬뽕이 맵다.
아니, 짬뽕은 <laughs> 매워요.
아니야. <laughs>
<laughs> 짬뽕은 아, 예, 조심해요.
야, 뭐야.
예.
<laughs> 여러분, 저 개인적으로 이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짬뽕? 왜냐하면 재료도 있어가지고 건강한 음식인 것 같아요.
짬뽕은 맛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좋아요. 이거 돼지고기예요. 비슷해요. 삼겹살 아니요?
와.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왜 맛있어요?
<laughs> 너무 싸다.
왜 맛있어요?
<laughs> 아니야, 싸땅 아니에요?
<laughs> 네, 사탕. 네, 아이스크림처럼.
헐, 대박. <laughs> 신기하다. <laughs> 이런 느낌이 처음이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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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이런 느낌이 처음이에요. <laughs> 이거는 사탕, 소스는 사탕이에요. 사탕 아니에요?
사탕인지.
<laughs> 약과도 있어요?
우와.
약빵?
부먹과 찍먹이라고 있어요. 뭔지 알아요?
몰라요. 다 먹을 수 있다면 상관없어요.
맞아. 내 친구 먹는 거.
예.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여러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한국 사람이라면 너무 부럽습니다.
부럽습니다.
네.
않아요? 응? 없어요. 절대 없어요. 이런 국수 있어요. 이런 음식은 가나 가면은 light soup라고 불러요. 이거 꼭 먹어야 돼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최고입니다.
입에 맞아요.
네, 진짜요.
아, <laughs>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배불렀습니다. 네.
제 폐 보면은 박스인데 <laughs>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네.
네.
나 줘요.
완전 달라요.
이거.
왜냐면 그때는 뷔페에서 여러 가지 한식 너무 먹어서 가지고 배불러서 안
네. 그래서 그 맛있는 생각이 안 나요, 지금.
났어요. 좀 달랐어요.
네.
제대로 먹어보니까 와, 대박.
와, 우와. 대박. <laughs>
<laughs> 짜장면 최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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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aughs> 짬뽕.
짬뽕은 맛있어요.
우와.
다 맛있어요.
탕수육은 저 먹는 거예요.
탕수육은 예, 딱 넣으면 완전 좋아요.
<laughs>
아, 짜장면 맛있어요. 그냥 먹으면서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맛있어요.
아, 여러분, 우리는 쌍둥이지만 좀 다른데 짬뽕 먹어보니까 짬뽕 너무 좋아요.
네.
맵고 부드럽고 진짜 좋아요. 그 재료는 완전 최고예요. 먹으면 더 살 수 있어요.
아니
이게 이제 알겠습니다. 이제 알겠어요.
예.
아, 진짜요?
아, 그래요?
<laughs>
뭐, 대박.
아, 반반.
아, 반반.
오, 진짜 좋은 생각이에요.
같이. 우와. 네, 매운 거도 있고, 그리고 안 매운 거도 있어.
예. 아, 매운 거 너무 상상해 본 적이 없어요.
저도요.
진짜 좋은 스타일이요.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아,
왜냐면 먹방 했습니다. 우리는 짬뽕, 짜장면, 그리고 탕수육.
예. 짜장면 탕수 먹었습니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 짜장면은 최고. 네.
저도 짬뽕은 또 엄청 좋아했습니다.
탕수육도 너무 좋았어요.
네.
네.
네네.
왜냐하면 사탕도 넣고 있어서.
사탕도. 네. 오늘은 이 동영상 재밌게 보면은 구독과 좋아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댓글은 적어주세요.
잊지 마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